안녕하세요. 럭셔리 몸서리 성남 프로젝트 마지막 주차장 현대백화점 판교점으로 출발합니다. 어딘가로 이동하는 듯 싶은데요. 현대백화점 판교점은 돈 쓰는 즐거움을 아는 곳이에요. 차량 두 대가 함께 이동해도 넉넉한 사이즈죠. 또한 완만한 내리막 경사로니까 누구나 쉽게 이용 가능하죠. 그래서 벽도 바닥도 너무너무
깨끗해요.
이 운전자분을 유심히 한번 봐주세요.
저한테 왜 그랬어요? 진짜 생각 많이 해봤는데 정말 모르겠거든요.
이번에는 판교 현백에서 가장 어렵다는 코스로 갈 거예요.
이곳은 다음 층으로 이동하기 위한 진입 구간이 긴 편이에요. 그래서 입구에 딱 맞춰 들어가는 게 어려울 수 있어요. 그럴 때에는 러버콘 안쪽으로 원을 그리듯 진입하세요. 러버콘은 진입을 막아주는 역할도 하지만 원형 주차장 연석의 연장선 역할도 합니다. 조금 전 러버콘 활용 방법을 떠올리면서 내려가 볼게요. 출구가 차에 가려서 잘 보이지 않아요. 이럴 때는 앞차의 흔적을 따라가는 거죠. 출차 시 이곳의 특징은 주로 직선 코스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. 이 모든 게 현대백화점의 전략인 거죠. 출차 차량을 빨리 내보내기 위한 현백의 빅피처겠죠. 그래서 출차는 정말 편해요. 그리고 무엇보다
깨끗해요.
여기서 정말 주의하셔야 돼요. 올라가면 바로 우회전입니다. 제 생각은 그래요. 지금 반사경보다 우회전 표시가 있어야 하지 않을까요? 이제 성남 프로젝트도 마칠 시간입니다. 그동안 성남 프로젝트를 관심있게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